랄랄라랄랄랄랄랄랄라. 오. 아, 뭐 기본 안주야?
또 나온다. 응.
뭐야, 그것도? 뭐 이렇게 많이 나와요?
더 나와요.
예?
더 나온다고.
낙지볶음은 안 나오고요?
더 나온대.
낙지볶음 나와요.
<laughs> 이건 뭐야? 아, 고등어 조림 같은 거.
어, 고등어 조림이네.
이야.
이거는 된장찌개고.
이야, 또. <laughs> 낙지볶음 하나 시켰는데, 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<laughs>
머릿고기도 나가요.
실한데요.
네.
나오는
그치? 우와.
볶음할 때는 좀 큰 걸로 잡아요.
아, 냉동 쓰는 게 아니라 직접 잡아서 아, 이야.
네, 저희는 냉동 안 써요. 좀 큰 놈으로 잡아야 먹을 것이 있어요.
<laughs> 우와. 힘 봐. <laughs> 이,
이렇게 큰 놈으로 잡아야 먹을 것이 있어요. 엄마 같으니까 어서 와서 먹으라고 그러잖아요.
멕시칸
깜짝.
아이고, 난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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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.
<laughs>
얼른 가서 먹어. 같이 찍지 말고.
예.
예. 매운 냄새가 확 올라오네.
청양고추.
오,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어, 또 나온다.
오? 이열. 머릿고기요?
음.
예. 자, 자, 건배. 어우, 고구마. <laughs> 생고구마. 김치전.
음.
<laughs> 시사모. 고등어 조림.
음.
반찬만으로 해도 그냥 다 먹겠다. 술 몇 병 먹겠어.
음.
<laughs>
그거 고등어구이 그거 뭐지? 국산보다 맛있어요. 노르웨이 것이.
이야.
너나? 너나?
와.
알겠어.
낙지.
음.
좀 전까지 수족관에 있던 놈은.
음.
<laughs>
넣어놨어요.
자. <laughs> 야들야들 부드럽네. 어우, 매워. 이땐 사라다. 감인가 봐. 보들보들. 자. 자. 아하. 낙지. 머릿고기. 오. 육군 해군, 육군 해군 다 나왔네. 자, 밥, 오. 양은 냄비밥. <laughs> 샥. 야, 맛있겠다. 무만 딱 올려봐, 맛있어. 밥도둑이야, 밥도둑. 와. 슉. 슈. 매콤하니까 맛있겠다. 야, 오. 낙지볶음 박스. 이, 딸랑딸랑, 와. 야. 아.